말이 아니라 경험이 신뢰를 만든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흔히 신뢰는 차곡차곡 쌓는 거야 라고 말하죠. 하지만 뇌과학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신뢰는 쌓이기 전에 이미 설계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의 뇌는 상대방의 말을 듣기도 전에 이미 믿을지 말지를 결정해버립니다. 뇌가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은 이게 진실인가? 가 아닙니다. 단 하나, 이건 안전한가? 이 질문에 그렇다는 답이 나와야만 그제야 논리와 정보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험이나 금융, 의료 서비스 웹사이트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화려한 색을 쓰지 않고 차분한 말투를 사용하며 구조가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고객의 뇌가 느낄 불안을 최소화하도록 정교하게 설계된 신경학적 선택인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신뢰를 디자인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코드는 예측 가능성입니다. 뇌는 놀라지 않는 상태, 즉 예측 가능한 상황을 신뢰합니다. 가격은 투명한가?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 결과가 예상되는가? 아, 이렇게 되겠구나 하는 감각이 신뢰의 첫 단추입니다. 회원가입이나 결제 화면에서 진행 단계 표시가 있는 서비스의 이탈률이 낮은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뇌는 끝이 보일 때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두 번째 코드는 통제감입니다. 뇌는 선택권을 빼앗길 때 즉시 방어 태세를 취합니다. 여러 옵션을 비교할 수 있게 하고, 언제든 취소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강요하지 않는 문구를 사용하는 것. 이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뇌의 안전장치를 켜주는 핵심 전략입니다. 취소는 언제든 가능합니다 라는 문장은 매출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뇌에게 출구가 있다는 안도감을 줘서 더 깊숙이 들어오게 만드는 마법의 열쇠죠. 마지막 세 번째 코드는 일관성입니다. 브랜드의 색, 언어, tone and manner, 그리고 고객 경험이 계속해서 동일할수록 뇌는 안심합니다. 그래서 잘 나가던 브랜드가 갑자기 로고나 디자인을 바꾸면 소비자들이 먼저 거부감을 느끼는 겁니다. 일관성은 신뢰를 반복적으로 학습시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화려한 리뷰나 별점보다 여긴 항상 그랬어 라는 반복된 경험이 뇌를 훨씬 더 강력하게 설득합니다. 결국 신뢰는 왠지 끌린다 같은 감정 이전에 우리 뇌의 편도체가 경계하지 않고 몸이 긴장하지 않는 신경 반응입니다. 광고 문구 하나로 신뢰가 생기지 않습니다. 뇌가 위험하지 않다고 판단하도록 잘 디자인된 경험 속에서 신뢰는 태어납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지금 고객의 뇌에 어떤 신뢰의 신호를 보내고 있나요?